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재우 선생님입니다. 자, 요즘 여러분들 많이 힘들고 괴로우시겠지만 힘 바짝 내고 마지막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나오는 문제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한번 정적분에 대한 여러 가지 형태를 한번 찾아보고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수 y equal fx의 그래프는 그림과 같이 두 개의 반직선으로 이루어져 있다. 함수 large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은 뭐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돼 있죠. 뭐 어쨌든 간에 fx라고 하는 녀석 자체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large fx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게 결국엔 얘를 마이너스 1로부터 어떤 특정 값 x까지, 만약 x가 있다면 특정 값 x까지 적분한 이 녀석이죠. 자, 물론 이제 x가 2보다 오른쪽으로 빠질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의 상쇄가 일어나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아이디어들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다음에 나와 있는 거 한번 볼까요? 첫 번째, y equal fx는 x equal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을 갖는다라고 돼 있어요. 그럼 극대니까 미분을 한번 시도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래서 large f prime x라고 하는 걸 써보면 large f prime x는 밑에 마이너스 1과 무관하게 x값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배웠죠. 자, 그래서 이건 얼마? 그냥 fx인 거죠. 자, fx인 부분이 나왔으니까 결론은 f'이 0 되는 건 fx가 0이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1과 2라는 두 군데가 있는데 질문에 대한 내용은요. 다음과 같이 표현되어 있는 질문에 대한 내용은 자, x equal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을 간다 그랬거든. 자, 그런데 마이너스 1이 여기인데 극대가 되려면 부호를 보면 마이너스 2고 플러스인 상태죠. large f prime이 small fx니까 그 small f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갔으니까 이런 형태가 나와야 되죠. 그렇죠? 그래서 large f prime을 이렇게 봤더니만 large f의 모양은 마이너스 1에 대한 부분에서 극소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겠네요. 자, 그 말인 즉슨 여기 나온 게 극대값을 간다 그랬으니까 이건 틀린 경우가 되더라. 자, 함수 large fx의 극대값은 6이다 라고 돼 있는데요. 자, 극대값에 대한 부분을 판단해보자 라는 겁니다. 자, 극대는 여기서 보다시피 여기가 플러스이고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런 결과가 나와서 여기가 이제 극대값을 갖는 것이죠. 그러니까 2일 때 극대값을 가지니까 f의 얼마 2라고 하는 녀석을 계산하는 것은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의 ft dt가 되니까 결론은 이 시점은 마이너스 1로부터 2까지의 안쪽에 들어가 있는 면적을 뜻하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밑변 곱하기 3, 그 다음 높이가 2가 되네요. 그래서 3이 되네요. 자, 극대값은 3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문제에 보면 극대값은 6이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틀린 경우가 되네요. 자, 그러면 답은 뭐 체크할 필요가 없지. 두 개 다 틀렸는데 디귿이 맞겠죠. 그러면 뭐 다음 문제에 답은 없다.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디귿은 답이니까 뭐 그냥 해주면 되는데, 임의의 양수 a에 대하여 방정식 fx 플러스 ax equal 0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예요. 자, 그러면 이 말인즉슨 이 large fx라고 하는 녀석과 이거니까 임의의 양수 a면 이거는 마이너스 ax. 다시 말해서 large fx equal 마이너스 ax가 되니까 xa가 임의의 양수면 기울기가 음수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가는 곡선, 직선이에요. 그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large fx의 그림의 개형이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하는데, 일단 극대값이라고 하는 것이 3이라는 걸 알았거든. 자, 극소값은 0이에요. 왜? 일반적으로 자세히 보면 알다시피 이 그림 자체를 떠나서 large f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면적인 거잖아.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가 돼? 면적은 증가를 해요. 플러스가 되겠죠. 근데 여기 계속해서 증가해서 어디까지? 2까지 갈 때가 자명하게 누가 봐도 점점점 면적은 넓어져 가니까 마이너스 1로부터 계산하면 마이너스 1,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빵이 돼야 되겠죠. 면적이 없으니까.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 마이너스 1이라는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얼마 0이 된 상태에서, 자, 그 다음에 large fx는 그쵸, 요 녀석이 미분한 게 그렇게 되니까 요 부분은 실제로 뭐라고? 마이너스고 플러스에서 극소가 나오고 요 부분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에서 어떻게 돼? 극대가 나오니까 자, 2라는 값을 잡고 여기가 극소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가 극소인데 아래쪽으로 요렇게 돼야 되고 여기는 2일 때 극대잖아요. 그럼 요렇게 돼야 돼. 그러면 여기 있는 녀석 자체가 마이너스 1로부터 2까지는 증가하는 게 자명하고 여기 라인.